안녕하세요, 게자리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자리분들이 생각하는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들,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9월 6일부터 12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게자리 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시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 드리고 있지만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 cross watching 하셔도 되시고요. 그러면 <clears throat> 정화하고 리딩 도움 드리겠습니다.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상담 원하시는 분 계시다면 상단에 개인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릴게요. 이 카드 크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엉성하게 섞을 수밖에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게자리 분과 게자리 상대방 분들에 대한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지금 게자리 분들과 상대방 분들 두 분의 에너지는 조금은 더 여유 있는 여성 에너지의 분이 이 상황을 많이 배려하고 이해하고 계신 상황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두 분이 다 강한 에너지, 그러니까 각자의 여성적인 에너지, 남성적인 에너지 강하게 갖고 계세요. 그런데 좀 남성 에너지 갖고 계신 분이 좀 에고가 크신 분들 같으시고 두 사람 관계보다는 자신에게 좀 더 초점을 두고 계신 분들 같으세요. 현재 두 분 연락하고 계시지 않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거리의 문제, 두 분이 정말로 멀리 사실 수도 있고요. 현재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전혀 모르실 수도 있는 모습이세요. 그리고 좀 마음의 거리도 느끼시는 모습이신데 좀 헤어지신 지 시간이 되셨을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혹은 상대방 분이 잠수 타셨거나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계시네요. 힘드시더라도 여성 에너지 갖고 계신 분은 그래도 좀 많이 괜찮아지신 모습이세요. 좀 많이 이겨내고 견뎌내고 두 분의 관계에서 많이 성장을 하신 분들 같으세요. 고통도 되게 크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남성 에너지로 보이는 분은 좀 이 관계로부터 좀 도망가신 분들 많지 않을까? 좀 도망치려고 하신 분들 많아 보이세요. 헤어짐의 이유가 좀 말이 되지 않는 것들? 그런 것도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은 두 사람이 다 이 관계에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우주는 게자리분에 대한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지, 두 분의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볼게요. 우주는 게자리분들을 어떻게 보고 있을지, 게자리분들이 두 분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지금은 그런 옳은 시간, 그리고 멈춰야 할 시간이 아니시래요. 그리고 지금 두 분의 관계는 안전하다고 믿으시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그리고 지금 누군가가 이 관계에서 집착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나오고 계세요. 제가 느껴지기엔 좀 여성분께서 좀 남성에게 집착 아닌 집착을 보이셨기 때문에 좀 남성분이 이 관계에서 탈피하고자 좀 도망치셨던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고 계시네요. 그러면 현재 상대방분들, 게자리분들에게 어떤 마음, 어떤 생각 갖고 계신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게자리 상대방분들의 마음, 게자리분들을 생각하고 있는 마음. 게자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상대방분들은 게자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상대방분들은 게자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지금 현재 두 분의 에너지, 그 좋지 못한 상황, 헤어지신 그 후부터 좀 두 분이 좀 그곳에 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그리고 뭔가 두 분이 서로가 각자의 자리에서 인내하고 버텨가고 계신 모습으로 크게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아직은 좀 자신의 성장이 우선이다. 그리고 이 관계보단 내가 우선이다 라는 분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좀 관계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연애 유지 능력이 그리 크신 분들은 아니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이. 지금 그 헤어졌을 때 후에 그 모습들, 그리고 그 상황들 많이 생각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우선 내가 움직일 생각은 없고, 그렇다고 해서 정말 끝을 보고 싶은 마음은 없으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지금 틈틈이 게자리 분들에 대해 염탐을 하신다거나 알아보고 계신다거나 좀 정황들 살펴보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상대방 분들이 좀 자신의 그 성장 그리고 좀 바운더리가 약하신 분들 같으세요. 그래서 좀 일적으로 많이 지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실까로 읽혀지고 계시네요. 지금 확실히 두 분의 관계 좀 멀어 보이세요. 정말 물리적인 거리실 수도 있고요. 심적인 거리 차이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상대방 분들 정말로 자신에게 잘해주셨고, 나의 이상형이었고 정말 나에게 맞춰주었고 그랬던 분은 정말 게자리 분들밖에 없으시다라는 생각 크신 것 같으세요. 지금 두 분 연락 안 하고 계신 분들, 게자리 분들을 잊으실 수가 없대요. 두 분의 관계가 좀 힘드셨을 때 혹은 좀 불안했을 때도 좀 게자리 분들이 많이 잡아주기도 했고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셨던 모습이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요즘 좀 생각이 많이 떠오르시나 봐요. 그래도 나에게 그렇게 사랑 크게 줬고 나를 길들여 줄 수 있었던, 나를 길들였던 사람은 게자리 분들밖에 없었다는 그런 사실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좀 상기되어지는 모습이세요. 미안한 감정도 굉장히 크시고요. 가을이 오고 있어서 그럴까요? 좀 많이 생각이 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정말로 일적으로 많이 집중하고 계시네요. 상대방 분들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애 유지 능력, 연애에 좀 포커스를 두실 수 있는 분은 아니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이 우선은 자유로운 영혼이시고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은 일단 다 해보셔야 하는 성격인 것 같으세요. 혹시 뭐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속이 타실 것 같으세요. 배우자가 좀 가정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좀 자신, 개인 혹은 친구, 좀 그런 어떤 가정을 이끌고 갈 그럴 수 있는 힘은 좀 없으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은 이미 게자리 분들과 끝났다 생각을 하셨고 끝나가고 있다라고도 생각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지금 헤어져 계시지 않는 분들은 그런 분들 또한 좀 자유로운 영혼이시고 연애 유지 능력이 없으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지금 게자리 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좀 이 관계로부터 멀어지고자 좀 계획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세요. 갑작스럽게 이별을 고하신다거나 이미 이별을 당하신 게자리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너무 갑작스럽기 때문에 게자리 분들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들 굉장히 매몰차게 끊어내신 모습들 보여지세요.
아마 상대방 분들에게 소식 받는 어떤 게자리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좀 상대방 분들이 좀 두 분 헤어지신 지 좀 시간이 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느 정도 상대가 자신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마음의 안정을 찾으신 모습? 그리고 좀 처음에 그 헤어지셨을 때 그 좋지 못했던 에너지들 있잖아요. 그 에너지들 좀 많이 거두신 모습이세요. 근데 그 마음에 그 와중에 좀 게자리 분들이 많이 떠오르시나 봐요. 그러니까 자신이 끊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생각이 나고, 내가 너무 미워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 크신 것 같으세요. 좀 재회 생각들 많이 하고 계신 모습이시고요. 좀 조심스레 소식 전해오지 않을까? 혹은 주변 분들을 통해서 그 사람이 게자리 너 좀 궁금해하는 것 같았어. 너에 대해 묻더라. 이런 식으로라도 소식 좀 들려오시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계시네요. 좀 상대방 분들, 게자리 분들과 좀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하는 모습도 크게 보여지고 계시고요. 네, 마음들 이 정도로 읽어드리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게자리 분들에게 하고 싶은, 지금 현재 보내고 싶은 메시지 뽑아볼게요. 나 너무 피곤해. 나 혼자 좀 있고 싶어. 나 좀 내버려둬. 고스팅. 진짜 잠수 타신 분도 있으신 것 같고요. Friendship. You plus I equal heart 나오셨고요. 만약에 내가 전화하면 너 받아줄 거니? 라고 나오고 계세요. 지금 아까 그 헤어짐 고하려고 하셨던 분들, 그리고 좀 이기적인 연애, 그리고 좀 자신이 우선시 되고 있고 자신의 바운더리 구축하셔야 하실 분들, 좀 나 피곤하고 혼자 내버려뒀으면 좋겠고 고스팅 하신 분들 나오시고요. 그리고 좀 소식면, 연락면, 나 전화하면 받아줄 거니? 라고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 밑바탕은 좀 사랑, 하트 나오고 계세요. 그러면 오늘도 참으로 볼게요. 제이 나오고 계세요. 제이.
네, 음과 양의 조화. 두 분은 정말 조화를 이루셔야 하는 혹은 이루셨던 분들 같으세요. 좀 특별한 관계 있으시죠? 트윈 플레임이라던가 소울메이트의 관계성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음과 양의 조화가 맞으시는 분들. 코끼리 나오고 계신데요. 코끼리, 말 그대로 정말 코끼리 관련된 그런 동물원을 가셨다던가, 관련된 여행지를 가셨다거나, 그리고 코끼리는 모계 사회를 이루고 있죠. 좀 여성의 힘이 세요. 여성의 역할도 크시고요. 좀 두 분의 관계 정말로 여성분께서 많이 이끌어 가셨고 노력하셨던 관계 아니실까로 보여지고 계시네요. 별 나오고 계세요. 별에 관련된 에피소드 있으셨을 수도 있고요. 물병자리 관련되신 분들이실 수도 있고, 물병의 에너지를 많이 영향받는 분들이실 수도 있으세요. 나무 나오고 계세요. 서로에게 의지가 많이 되셨던 혹은 의지할 수 있었던 분들 아니실까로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가족과 연관된 그런 모습으로도 읽혀지세요. 네잎클로버 나오고 계시고요. 정말 여성분들의 에너지 많이 중요하신 관계 같으세요. 하트에 꽃이 폈어요. 좀 어떤 상처 위에 상처가 아물고 그 위에 좀 이제는 좀 어떤 좋게끔 변한 그런 부분으로 저는 읽혀지고 계세요. 그 상처가 아물어서 오히려 그 자리에 좀 꽃이 피어나신, 좀 뭔가 더 깨닫고 성찰하신 그런 느낌이 읽혀지시네요. 해골 나오셨어요. 의학 그쪽으로 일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약품 혹은 정말 손대면 안 될 그런 약들과 연관되셨을 수도 있고, 혹은 타투라던가, 죽음, 그런 피스. 제가 이 피스는 약간 평화주의자이긴 하지만 회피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읽어드리고 싶고요. 키티 나오셨어요. 키티. 오늘 전 이 키티 보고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그 뭐죠? 그 음식, 그 막 타코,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지? 과카몰리 막 그 음식 있죠? 그 나라 음식 생각나요? 갑자기 나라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리고 말. 말 좀 소식 관련된 그런 키워드로도 오늘 읽혀지세요. 그리고 뭐 운동을 하셨던 분들도 있으시고요. 정말 말과 관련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정말 큰 나비 나오셨어요. 나비. 재회. 그리고 어떤 변화, 변형되어 가고 있는 그런 열쇠 풀어나가실 수 있다. 해결책은 게자리 분들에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유니콘 나오셨어요. 두 분이 진짜 좀 그런 특별한 관계의 분들 많으실 것 같으세요. 그런 뭐 트윈에 관련되셨거나 음과 양, 뭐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혹은 뭐 가족, 혈연 관계이실 수도 있고요. 게자리 분들 오늘 리딩이 좀 도움이 되어 드렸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게자리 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바이.